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김해 풍유동에 있는 다육이 세상에 왔습니다. 뭐 신상 다육 아이들도 많지만요. 이렇게 보시면요, 묵은둥이 아이들이 정말 많은 곳이에요. 네, 오늘은 1탄부터 큰 대품 창들을 한번 소개 시작해 볼게요. 네, 주문하시는 번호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010에 3923-5280이고요. 찾아오시는 주소가 경남 김해시 풍유동의 82-1입니다. 자, 5만원 무료 배송인데요. 네, 창들 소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원종 에보니 로시아라는 아이입니다. 큰 사이즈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앞에 아가 두 개가 보이고요. 뒤에도 여기 아가가 하나 있고 여기는 작은 또 새끼 아가가 저렇게 있습니다. 아, 요게 그러면 몇 두가 되죠? 5두 군생인데요. 자, 요 자가 30cm 자예요. 자, 요게 꽉 찹니다. 그러면 30cm 정도 되는데 요 아이가 원종 에보니 로시아라는 아이입니다. 네, 가격은 15만원이에요. 네, 대품 좋아하시는 분들, 네, 요거 분체가 아니라 뽑아서 이렇게 배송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요 아이가 아주 손톱이 아우 카리스마 포스가 넘치고 있습니다. 자, 요 아이 원종 에보니 로시아 가격은 15만원입니다. 자, 이렇게 잘 보시고요. 네, 요 아이는 초록이 아주 짱짱함과 근육미가 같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름이 해리엇이라는 아이입니다. 해리엇. 발음도 잘 안 되네요. 해리엇. 네, 가격은 15만원입니다. 자, 요거는 아가가 여기 하나, 그게 아마 커팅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심어 놓은 것 같고, 여기 꽃대처럼 나오는 자구가 있습니다. 이렇게 꽃대처럼 나오는 자구가 많이 달려 있습니다. 정말 세월의 흔적이 약간 느낌이 오는데요. 자, 요거 모체, 큰 아이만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네, 요거는 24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24 내지 23까지 나오고 있는데 큰 사이즈예요. 네, 해리엇이란 아이. 자, 이렇게 이름표 보여드리겠습니다. 15만원이에요. 네, 해리엇입니다. 자, 이렇게 아주 건강미가 나오고 있고요. 네, 세 번째 대품입니다. 요 아이는 아우 정말 삼형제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자, 옆에 아가도 하나 달려 있는데요. 요거는 커팅이 되어서 심어 놓으신 것 같고요. 자, 요거는 자가 30cm 자인데요. 자, 24, 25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요 사이즈가 12만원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포스가 남다릅니다. 확실히 원종 에보니 계열이 너무 예쁘죠. 그리고 생장점에 생기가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손톱과 잎장이 아주 깨끗하게 잘 보관되어 있습니다. 자, 원종 에보니 로시아 가격은 12만원이에요. 자, 다시 한번 재드릴게요. 이렇게 24 내지 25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다음 아이는 요 아이가 원종 에보니 로시아, 네, 10만원입니다. 자, 요건 3두 군생인데요. 네, 일렬로 나란히, 네, 줄을 지어 있습니다. 자, 요거 사이즈가, 네, 얼만큼 나오느냐면, 네, 27까지 나오고 있네요. 자, 요거는, 네, 어쩜 손톱 요렇게 짜장 라인을 진하게 그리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고 건강한 모습이 나오고 있고요. 네, 포스가 확실히, 네, 멋집니다. 요 아이는, 네, 가격이 10만원이에요. 너무 멋지죠? 자, 이렇게 자세히 항공샷도 보여드리고요. 원종 에보니 로시아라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10만원이에요. 네, 다음 아이는 요 아이가, 네, 메가더라는 아이입니다. 메가더. 네, 요렇게 양쪽에, 네, 아가가 하나 달려 있고 여기는 두 개 달려 있어서, 네, 사두 군생입니다. 입장이 약간 도톰함이 나오고 있고요. 자, 요거는 재볼게요. 제가, 네, 21, 20까지 나오겠네요. 네, 20. 사두 군생인 메가더입니다. 자, 요거 큰 사이즈예요. 네, 가격은 6만원입니다. 자, 이렇게 자세히 보고 가시고 아주, 네, 건강미가 나오고 있고요. 요거는 조금만 더 지나면, 네, 붉은색 라인이 까맣게 짜장 라인으로 바뀌어 갈 것 같아요. 자, 요거 메가더 가격은 6만원이에요. 네, 그 옆에 더 큰 사이즈가 있습니다. 크록스라는 아이인데요. 자, 이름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크록스예요. 네, 아주 큰, 네, 사이즈, 짱짱함과, 네, 건강함이 같이 나오고 있는데, 네, 요 아이는 물들면 살짝, 네, 골드빛감으로도 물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자, 모체를 중심으로요. 네, 아가가 하나, 둘, 셋, 넷, 네 개까지 달고 있어서 5두 군생입니다. 자, 요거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30cm, 네, 자예요. 요게 지금, 네, 한 29 내지 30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크록스, 네, 가격은 12만원이에요. 아주, 네, 건강하죠. 조금만 더 달구시면요, 색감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크록스. 자, 아주 멋진 아이고요. 자, 단품, 네, 조금만 옆으로 갈게요. 네, 다음 아이는 요 아이가, 네, 골드 트로피라는 아이인데 상당히 매력적이에요. 자, 이렇게 보시면, 네, 얼굴이 정말, 네, 짱짱함과, 네, 건강함이 같이 나오고 있고요. 자, 요거 옆에서 보시면 손톱도, 네, 요거는 살짝 그렸는데, 네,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깨끗한 얼굴을 보여주고 있고, 자, 요거는, 네, 가격이 8만원입니다. 요거 재볼게요. 네, 요거는 15.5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대품 사이즈에 가깝죠. 요거, 네, 얼굴 하나. 네, 가격은, 네, 8만원입니다. 자, 위에서 한 번 더 보여드리고요. 제 다음 아이는 요 아이가, 네, 프리센스 마리아라는 아이입니다. 프리센스 마리아. 저기, 네, 꽃대 같은 자국을 양쪽에서 쏙쏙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도, 네, 아가 하나 달려 있어요. 요 아이가 이름이, 네, 프리센스 마리아라는 아이입니다. 자, 가격은 8만원이에요. 이렇게 보시고요. 네, 사이즈가 재보겠습니다. 제일 긴 사이즈가, 네, 요거는 18.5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 아이는, 네, 가격이 8만원이에요. 자, 요런 아이들이 있고요. 그리고 그 앞에 요 아이가 인디안 바손이 들어왔습니다. 아, 요거는, 네, 색감이 아주 네, 은은하니 예쁘죠. 자, 인디안 바손 요거는 22,000원입니다. 네, 잎장 끝에 이렇게 살짝 크림색으로 들어가 있고요. 손톱이 안쪽으로 오목하게 네, 모아지는 이런 모양이 위에서 볼 때는 네, 꽃같이 예뻐요. 너무 예쁘죠. 자, 요 아이는 네, 인디안 바손이라는 아이입니다. 22,000원이에요. 자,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자, 요게 네, 14.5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14.5 너무 예쁘죠. 자, 옆에서도 한번 보여드리고요. 네, 요 아이가 수형은 또 약간 모아진 수형이에요. 둘 다 예쁩니다. 자, 인디안 바손 네, 22,000원이에요. 네, 다음 아이는 요 아이가 네, 달샤벳이란 아이입니다. 자, 요거 아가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거까지 7두 군생입니다. 자, 이렇게 요 소개되는 아이들 외에도 네, 대품 창들이 아주 많습니다. 자, 요거는 네, 7두 군생인데요. 너무 예쁜 얼굴을 보여주는 달샤벳이죠. 자, 가격은요. 네, 요게 85,000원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자, 요게 네, 22cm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손톱과 손톱을 재기 때문에 네, 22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자, 7두 군생 달샤벳이라는 아이입니다. 네, 85,000원이에요. 너무 예쁘죠? 네, 다음 아이는 요 아이가 정말 네, 아주 건강미가 나오고 있는데요. 자, 초록이 네, 성장하는 얼굴이다 보니까 네, 너무 통통하고 건강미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 아이는 육종 마리아인데요. 여기 뒤에가 철화로 아주 엮임이 멋있게 되어 있고요. 자, 요 앞에는 네, 생얼 두 개가 이렇게 나란히 있는데 굉장히 멋있게 보입니다. 자, 요거는 네, 뽑아서 네, 가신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요거 육종 마리아 큰 사이즈예요. 가격은 33만 원입니다. 자, 요거 한번 재볼게요. 요렇게도 재드리고 저렇게도 재드리고. 자, 요렇게 하면은 손톱이 망가질 것 같아도 너무 건강하기 때문에 손톱이 안 망가집니다. 자, 요거는 네, 보니까 27cm까지 나오네요. 정확하게 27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쪽도 그렇게 나올 것 같아요, 느낌에. 자, 요거는 네, 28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네, 가격이 6종 마리아 33만 원인데요. 조금 네, 클로즈업 해서 보여드릴게요. 아가 얼굴도 보시고요. 자, 생얼 두 개가 나란히 있으니까 더 멋진 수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앞에 보시고요. 자, 옆에는 네, 철화로 엮임 같이 이렇게 감상하실게요. 자, 여기도 보시고, 네, 철화 엮임도 잘 보시고. 자, 이렇게 네, 요 아이는 육종 마리아라는 아이입니다. 자, 가격은 33만 원이에요. 자, 이렇게 아유 멋지죠? 자, 이거 뽑아서 네, 배송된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네, 가격은 33만 원입니다. 네, 27, 네, 28까지 나오는 아이예요. 사이즈 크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대품입니다.
네, 다음 아이는 요 아이가 환엽 레드 타이거 마리아라는 아이입니다. 자, 요거는 네, 전부 다 네, 원종입니다. 요렇게 보시면 입장이 아주 네, 널쩍널쩍하니 아주 멋있죠. 네, 건강미까지 네, 근육미까지 같이 나오고 있는 아이입니다. 자, 요거는 네, 원종이라고 하니까 네, 몸값이 요거 10만원이며 요거 아마 검색해 보시면요, 네, 가격이 아주 저렴하다는 거 아실 거예요. 자, 아가가 여기 두 개가 달려 있고요. 자, 여기도 하나 달려 있어서 네, 요게 사두군생인가요? 네, 사두군생인데 환엽 레드 타이거 마리아 원종입니다. 자, 가격은 네, 10만원이에요. 자, 요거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네, 사이즈가 네, 17.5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얼굴 보시면 아주 짱짱함이 나오고 있고요. 자, 여기 아가 네, 여기 오두군생이네요. 자, 여기 3개 달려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옆에 네, 오두군생 네, 이렇게 한번 더 보시고 3개 여기 하나 네 있고 네, 사이즈 이거 모체가 커서 그렇지 요 자구도 작은 사이즈는 아니에요. 자, 요렇게 자구 하나만 네, 센치도 한번 재드릴게요. 큰 사이즈 요게 7cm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 아이 네, 환엽 레드 타이거 마리아 원종입니다. 자, 요거는 10만원이면 네, 가격대가 아주 네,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 소개되는 아이들 창들이 다 네, 요거 원종이라고 말씀을 하시니까 네, 믿고 구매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요렇게 네, 창 대품들 네, 원종 아이들 네, 소개해봤습니다. 네, 미미 들어가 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늘 사랑합니다.